이게 지금 직펌기잖아요. 그죠? 직펌기 안에 보니까 지금 써니 롯드가 들어가 있네요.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직펌기인데 제조사에서 이렇게 데워서 쓰라고 하는 요 롯드가 있고, 요 사이사이에 지금 보면 써니 롯드 11mm, 8mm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 원장님은 써니 롯드를 같이 이렇게 데워서 요 이제 요 직펌 롯드처럼 여기다 열을 줘서 이렇게 하시는 방법으로 하시네요. 근데 이게 그 원장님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이제 많이 따라 하시는 분이 많이 계세요. 이 기계에는 지금 뭐 문제가 없네요. 여기 보면 그죠? 이게 소재가 열에 강한 소재를 만들었기 때문에 뭐 충분히 뭐 문제는 없는데, 11mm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설계할 때 이 살 두께가 되게 두꺼워요. 열에도 강하지만 살 두께도 있어 가지고 충분히 이 안에서는 버텨낼 수 있는데, 지금 이 8mm가 문제더라고요. 이 8mm는 살 두께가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이 직펌기에는 아무 문제 없이 이렇게 변형 없이 있을 수 있는데, 이제 어떤 직펌기냐에 따라서 이 내부 온도가 얼마큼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얘가 심한 경우에는 이렇게 엿가락처럼 이렇게 휘어버리더라고요, 여기가. 그래서 사장님 이거 저 영상 보고 따라 했는데 여기가 휘어서 못 쓰겠어요 라고 하는 분들이 좀 몇 분 계셨었어요. 그래서 그 본인이 쓰고 있는 그 기계랑 좀 맞는지 확인도 좀 해야 될 것 같고, 요 8mm보다는 11mm를 데워서 쓰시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8mm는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살 두께가 너무 없어서 이렇게 빼면 또 바로 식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11mm는 빼도 열을 오래 가지고 있는데 8mm는 빼는 순간 열이 금방 뺏기기 때문에 아마도 그 열펌에 대한 효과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본인 기계가 이렇게 잘 맞는 그런 기계면 뭐 이렇게 넣어서 달궈서 쓰셔도 되는데, 그렇지 않은 기계들은 이제 문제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, 이거는 꼭 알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.